안녕하세요. 백성동 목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칼빈의 오 대 교리 중 세 번째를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제한된 속죄인데, 알미니안 주의자들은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고 믿고 있지만, 칼빈주의는 예수님께서는 택한 자들의 죄만 위해서 죽으셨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은 자기 백성의 완전한 구원을 이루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오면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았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이 땅에 보내심을 받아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그의 생명을 주셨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 이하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여기서 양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경에 볼 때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 세상을 사랑한다 라고 하는 말씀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는가? 예수님께서 세상 모든 이런 단어를 사용할 때 대상이 유대인들입니다. 당시의 유대인들은 선민사상에 빠져서 우리들만 구원받는다라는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있었죠. 따라서 너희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의 그 속죄는 보편적인 속죄가 아니라 제한 속죄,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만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합니다. 만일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다라고 하면 모든 사람이 다 천국 가야 되는데 우리가 모든 사람이 천국 가는 것이 아니죠. 그것은 제한 속죄를 증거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불가항력적 은혜입니다. 불가항력적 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그리고 예수의 십자가의 속죄의 은혜를 주신 자들은 그 은혜를 절대로 거부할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손을 잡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잡고 계신가 하는 문제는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손을 잡았다고 하는 자들은 언제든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잡고 계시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면 그 은혜는 결코 거부할 수가 없는 은혜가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모든 죄인에게 효력 있는 부르심으로 복음에게로 초청을 하시고 선택한 자에게 구원을 필연적으로 적용시키는 것, 그것이 불가항력적인 은혜입니다. 나의 구원은 자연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 가운데 이루어진 겁니다. 성부 하나님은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고, 성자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성령 하나님은 그 구원을 적용을 시키셨어요. 따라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생사화복의 주관자 되신 삼위 하나님의 사역이기에 이 은혜는 우리 인간은 결코 거부할 수 없다고 하는 불가항력적 은혜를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궁극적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 보내시고 예수님의 구속사역을 통해서 성령의 중생을 얻게 하시는데 궁극적으로 그들은 구원에 이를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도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시험에 쓰러지기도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의 오른손으로 붙잡고 계시기에 결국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들은 일어나서 궁극적으로 구원에 이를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이 궁극적 구원입니다. 칼빈도 그의 기독교 강요를 통해서 선택받은 참신자라 할지라도 실족하여 범죄할 수 있고 또 범죄를 하나 회개하여 천국을 향한 행진은 계속한다. 선원이 갑판에서 넘어져 바다에 빠져 죽는 일은 결코 신자에게는 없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택한 자들은 실패하고 넘어지지만 죽지 않고 결국에는 구원의 완성을 이루게 된다는 겁니다. 성경도 많은 말씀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택한 은혜 받은 자들이 구원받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 이하에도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네 구원자이심이라.
우리가 불을 만나고 물을 만나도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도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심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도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이렇게 성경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가 결국은 구원의 완성을 이루게 된다라고 하는 궁극적 구원을 말씀해주고 있음을 알고 그대로 믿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